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게임 냥코 부과금 가지고 와봤고요. 오늘은 여러분들 뭘 해볼 것이냐, 제가 여러분들 레어 티켓 진짜 많이 모아놨잖아요. 지금 서른네 장이나 있는데 오늘 하고축이 열렸습니다. 자, 하고축에 진짜 거물이라고 할 수 있는 흑슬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흑슬리 한번 욕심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통조림은 안 쓰고 레어 티켓으로만 뽑기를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좀 뽑을 애들이 많긴 해요. 제가 블루아이즈가 지금 요거 흑타마밖에 없어서 탐나는 것들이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뭐 루가족도 좋고 다이너마이트 군단도 좋고, 지금 제가 울슈레가 좀 부족한 게 많아요. 저번에 이제 풍운냥코탑 삼십팔 층 막힌 것도 그렇고 애매하게 조금 부족한 구간들이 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오늘의 뽑기가 좀 많이 기대가 되고요. 레어 티켓 서른네 장인데 여기서 끝낼 수 없죠. 바로 냥코 티켓 갈아가지고 바로 레어 티켓 수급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티 백삼십삼 장, 몇 장의 레어 티켓이 더 나올 것인가 가보도록 할게요. 냥코 본계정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종종 계시는데, 아, 본계정은 도파민이 없달까? 그래, 안 뽑혀? 과금하지 뭐, 약간 이런 느낌이야. 좋은 게 나와도 막 엄청 기분이 좋은 건 아니야. 근데 부과금에서 좋은 게 나오면 너무 짜릿해. 자, 지금 다 갈았고, 와, 레어 티켓 마흔여섯 장. 아, 네 장만 더 있었으면 좀 보기 좋았을 텐데. 자, 이제 레어 티켓 갈러 가야죠. 아, 한 장씩밖에 못 뽑기 때문에 쓸데없이 여러분들 막 부금 막 웅장한 거 틀 필요 없어. 그냥 뭐, 어? 그냥, 그냥 뭐, 어? 좀 그냥, 어, 음, 어, 음, 보자, 음. 마흔여섯 장이면 사실상 여러분들 통조림 몇 개인지 아세요? 육천 개입니다. 통조림 육천 개어치 뽑기예요. 게다가 십 회 뽑기 하면 십이 회 뽑기라서 마흔네 장, 마흔네 장이 넘어가죠? 육천 트로피가 넘는 가치입니다. 가보죠. 레어 티켓 찢어보자. 시작하자마자 대박이 터졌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오딘! 잠시만요. 오딘은 쓰는 거 맞아? 아, 개구리인 거예요? 쓰레기 뽑기 전문인가요? <laughs> 어쩔 티비. 일단 그래도 <laughs> 울실에 나온 것만으로도 박수 세 번 짝짝짝! 좋았다. 오딘 나와줬고, 자, 부정 탈 수 있으니까 일단 유절먹 갈게요. 일단 창고에서 빼내야 돼. 아, 마치 아무것도 안 뽑힌 것 마냥. 자, 또 갑니다. 이 연속 울실에 나오면 박수 다섯 번 짝짝짝! 까비. 고양이 마검사. 출발이 굉장히 좋아요. 아, 근데 오딘 뭔가 멋있어 보여가지고 좋은 건 줄 알았는데 아쉽네. 아, 고양이 에스테. 자, 그래도 확실히 울술의 뽑기 확률이 이제 구 퍼센트로 올랐기 때문에 잘 뽑힐 수 있다는 거, 열 번 뽑으면 한 번 정도는 나올 수 있는 확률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치가 높습니다.
어! 냥코북! 거북레온! 까! 검은적 천사 다 뒤졌어. 검은적 천사 끝! 종결이고요. 냥코북은 쓸만해. 가치가 있죠. 여기 도둑. 아, 음양사. 아, 중마. 아, 고양 깡깡. 좋아요. 자, 이거 안되겠다. 자, 일단 이거 전부 쓰기 눌러줄게요. 냥코북 나온 거 일단 너무 좋고요. 저장고 다시 비워놔. 울슈레가 있는 걸 티내면 안돼. 이 자식이 아주 그냥 어? 알고리즘으로, 아니 저장고에 울슈레가 있잖아? 이미 뽑은 거네? 안되겠다. 좋은 거 안 줘야지? 약간 이런 마인드란 말이지. 까비. 나올 때 됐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아, 나 방금 아, 아 스케이트, 아, 아처. 자, 지금 여러분 놀라운 게 뭔지 아십니까? 레어 티켓 열여섯 장 소비했습니다. 열여섯 장 소비해서 울슈레 일단 두 개 건졌고요. 확률적으로 아주 딱 평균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네 장까지는 울슈레가 안 나와도 괜찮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들어가죠. 이 마인드가 중요해. 이 마인드셋이 정말 중요합니다. 냥코는 멘탈 싸움이야. 좋은 게 안 나오더라도 그것을 감내할 줄 아는 인내심이 있어야 진정 하데스를 내려주시는 것이죠. <laughs> 하데스 매직 팬티 좋았습니다. 하데스 나왔고요. 아, 근데 얘는 조금 쓰기 힘들어요. 아, 얘 좀 애매해. 이 하데스 말고 다른 하데스가 나왔어야 했어. 아, 울슈레 애들이 근데 아, 상태가 살짝 좀 꼬로마긴 하네. 다 조금 애매해요. 아니 여기 여기 있잖아. 어, 여기 기간트 제우스 있잖아. 여기서 아무거나 하나 줘봐봐. 뭐가 나와도 괜찮단 말이죠. 애매합니다. 자, 일단 계속 가볼게요. 아, 근데 확실히 이 하고 축여서 확률이 높아서 그런가? 아, 뽑는 맛이 있네. 레어 티켓도 재밌다. 잘 나와서. 건맨. 아, 무도가. 마타돌! 중마. 아, 조금, 아, 이제 좀 무섭기 시작합니다. 아, 뭔가, 아, 지금 중복으로 나오는 것들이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아! 어, 뭐야, 이것도. 뭐예요, 이 괴상한 괴물은? 오늘 나 처음 보는 거 되게 많네? 포룡 건디로스? 뭐야 이건? 아, 머리가 이게 아니라 이거네. 아, 깜짝아. 좀 무섭게 생겨가지고. 일단 전부 쓰기 또 눌러서 저장고 비워놓고요. 이거 한번 껐다 키겠습니다. 어, 지금 너무 잘 나왔어. 울슈레가 네 개가 나왔거든요. 스물여섯 장 써서 울슈레 네 개 뽑았습니다. 요거 아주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지금 뽑기 괜찮아요? 이제부턴 좋은 거 좀 나와주십시오. <laughs> 인지도 높은 것도 있잖아요. 포룡? 한 번도 못 봤어요. 누군지도 모르겠고. 이제 좀 익숙한 거 나올만 하잖아. 이십 장입니다. 뭐 하나 나오겠지.
삼천 개 통조림입니다. 같이 있죠? 인어. 솔직히 블루아이즈까진 바라지도 않아. 이미 두 개나 얻었기 때문에 말도 안 되게 운이 좋은 계정이라서 블루아이즈까진 바라지도 않는다. 단 기간트 제우스. 아, 금도끼 은도끼 나왔고요. 아, 그래 이자남이 주든가. 도둑. 아, 잠시만요. 비울게요. 저장고에 도둑이 있으면 안 돼. 이건 진짜 미신이 아니라 이거는 팩트입니다. 저장고에 도둑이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비워놔야 돼요. 아, 점쟁이도 좀 느낌 안 좋긴 한데. 아, 창가의 소녀 고양이. 오! 주황색 번개! 어. 서! 아! 그렇지, 크레인. 아, 좋은 거 나왔네. 아, 아. 아, 이거는 좋지. 그래도 좋지 아니한가. 아, 좋지. 밍모 유튜브 쇼츠 최고 조회수 크레인 냥코. 그래, 너는 너는 나와도 좋다. 기분이 좋다. 아, 너무 웃기고요. 저장고 비워놓을게요. <laughs> 아, <laughs> 자, 열두 장 남았습니다. 가보자. 크레인 냥코 이 분위기를 이어서 달려갑니다. 아, 근데 주황색 번개 나온 거 너무 짜릿하다. 레어 티켓으로 주황색 번개 나오는 게 진짜 짜릿한 것 같아. 아, 인어고양이. 금도끼, 은도끼. 아, 창가의 소녀. 아, 너무 이상한 애들만 나오는데? 이럴 때 한번 대박 터질 수 있지. 샤먼. 스케이트. 아, 메가톤. 자, 다섯 장. 이 다섯 장에 영혼을 건다. 자, 후원 기운 받아서 가자! 다섯 장. 탐사기. 일단 아주 효율적인 친구 나왔고, 앞에서 울수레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뒤쪽에서 안 나올 수 있는 거 충분히 감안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성공을 반복하지. 미네르바! <laughs> 아, 진짜. 아니, 오늘 울수레들 상태 왜 이래 여러분들. 아, 미치겠네 진짜. 오늘 뽑히는 애들 다 이상한 애들만 뽑혀요 여러분들. 아, 진짜 이거 좋아해야 되는 건가? 아니, 일단 잘 나온 건 맞는데, 아니 다 이렇게 쓸 수가 없는 애들만 나와가지고 바사라즈만 나왔어 진짜. 이거 뭐 지룡이랑 별반 다를 것도 없는 애들이 나왔어. 차라리 지룡이 나오면 유튜브 각이라도 나오지. 미네르바는 뭐 유튜브 각도 아니고. 하, 진짜 이렇게 나오냐 어떡해. 일단 그래도 두 장 남았으니까 가보겠습니다.
라스트 한 장! 제발! 들어가자! 아! <laughs> 아, 진짜 개바야. 아, 아 뭐냐고 오늘 뽑기 진짜. 와, 오늘 레전드다 진짜. 안 좋은 것만 쏙쏙쏙쏙 골라서 뽑았네.
울슈레 대잔치.
아, 진짜 대잔치긴 해. 하데스, 오딘, 미네르바, 신용, 포룡, 양꼬부, 크레인. 아, 일곱 개다, 일곱 개. 오늘 많이 뽑았으니까 오늘 울출의 잔치 한번 벌여보죠. 제가 오늘 이것 때문에 경험치 많이 모아왔거든요. 괜히 모아왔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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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레벨은 사치였는데 딱 십구 레벨까지만 찍어주겠습니다. 아, 진짜 어떻게 이런 애들로만 나오냐? 포룡은 좀 궁금하긴 해. 초연자 특효라서 얘 엄청 나온지 최신 같은데? 최신 고양이라고 하기도 뭐하고 하여튼 뭐 최신 캐릭터? 와, 코스모다. <laughs> 와, 코스모 <laughs> 노란 계단이면 삼십 개다. 미치겠다. 일단 거북레온 레벨업 많이 하죠. 오케이. 오케이, 유저 랭크. 아, 유저 랭크 달달합니다. 자, 리뷰해 봅시다. 분노의 하데스, 분노의 오딘, <laughs> 분노의 사라만다, 분노, 분노 사 세트 뭐야? 분노 사 세트 미쳤네. 마신 아레스, 신용, 카무쿠라, 포룡왕, 건디로스. 거북레온은 뭐 썼었기 때문에 굳이 또 리뷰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아키라 좀 써보고 싶긴 하다. 아키라도 한번 뽑아봐야겠다. 일 레벨이라서 레벨업 조금만 해줄게요. 육 레벨. 자, 가보죠. 리뷰 들어가자. 보자. 뭐부터 뽑아야 맛집인가? 아, 신용 비싼 거 봐. 육천백오십 원. 포룡은 오천구백 원. 어? 정령도 만드네요 얘가. 재밌는데? 은하천사 코스모. 일단 오딘 한번 뽑아볼게요. 빨간 적, 검은 적. 범입니다. 오, 오, 일단 멋은 있는데? 오. 요. 아, 공격 delay도 괜찮은데요? 사거리도 길어. 괜찮은데? 쓸라면 쓰겠다. 오딘 정도는 쓰겠다. 자, 미네 아, 미네르바 제 생긴 것부터 마음에 안 들어요. 너무 둔해. 너무 딱 봐도 둔하게 생겨가지고 답답해요. 그냥 누가 봐도. 그리고 좀비 대항이 있네요. 오? 오, 좀비 대항 있는 건 조금 괜찮을지도? 어, 공격 delay도 나름 빠른데? 오? 아니, 이거 생각보다 이거 제가 있는 게 많이 없어가지고 오, 괜찮은데? 자, 분노의 사라만다. 사라만다 이속이 빨라요. 사라만다가 사진이 있어가지고 좀 쓸 수 있지 않을까? 라는 희망. 아레스도 뽑아보자. 아레스는 좀 평가가 나쁘지 않던데.
자, 울슈레 사인방. 오, 이제 너무 겹쳐가지고 잘 모르겠다. 하데스. 근데 아레스는 약간 공격 쿨타임이 좀 긴 것 같아요. 일단 미네르바랑 오니, 오딘이 좀 괜찮은 것 같아. 코스모? 아, 일단 포룡부터. 오! 정령! 야, 누가 보면 이자남인 줄? 정령 이거 잘 쓰면은 이거 나쁘지 않을 수 있거든요? 얘도 너무 느리다. 아, 왜 이렇게 다 느리냐 애들이. 애들 다 둔한 애들만 나왔어. 언제 공격하냐? <laughs> 아, 얜 진짜 못 쓰겠다. 야, 진짜 느려. 정령. 아, 오케이. 정령은 이거고. 아, 신용 소원을 들어주세요. 자, 가라. 와, 크레이냥코 빠른 거 보소. 이거지. 아, 가렸다. 가려서 안 보인다. 오, 오딘 딜. 아, 오딘 괜찮다니까 여러분들. 오딘 사거리도 괜찮고 범위도 좋고 나쁘지 않네. 에, 뭐 일단 요런 느낌스. 확인 확인. 아, 좋다. 그래, 뭐 요런 느낌이다. 네, 여러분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 하고축 뽑기 한번 달려봤는데 썸네일에 뭘 넣어야 되지? 아, 머리 아프다. 도대체 누가 주인공이지? <laughs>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추후에 여러분들 제가 진짜 재밌는 대리가차 콘텐츠 준비해 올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 네, 오늘 영상 재밌게 봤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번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밍모였습니다. 밍나이 밍마.